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2025년도 11월 6일 목요일 현재 시간 12시 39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설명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전일 국내장을 보시면서 굉장히 놀라셨을 텐데 이미 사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수없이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제가 저희 영상을 통해서 거의 게시글을 통해서 해당 부분 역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좀 굉장히 좀 집중을 좀 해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은 집중해서 보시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제가 몇 날 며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요인들이 뭐냐면, 지금 상황에서 국내장 같은 경우는 이 4100 구간에서의 지지력이 너무 두텁지 못하다. 그래서 이 해당 구간이 쏟아질 때 이 낙폭이 커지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어제도 아니고 그제 올려드렸습니다. 결국 이제 그런 부분들이 현실성 있게 드러나기 시작했죠. 현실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고, 해당 부분들이 이제부터는 좀 문제를 계속 야기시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대신 제가 누누이 또 말씀드리는 측면이, 그렇다고 해서 증시가 지금 one side하게 넘어가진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좌측에서 올라온 이 추세가 보통은 넘죠. 네, 보통 수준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강한 추세는 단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절대 단숨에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어제 6%를 하루아침에 두들겨 맞았지만 결국은 매도 사이드카 이후에 주가가 회복을 해서 마이너스 3% 근접한 구간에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아직 힘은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제 계속해서 국내장 설명을 빈도 있게 설명드리는 건 뭐냐면, 오늘도 제가 사실은 매매가 지금 끝난 상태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매매를 끝내고 130만원 수익을 내고 문을 닫은 상태인데, 왜 계속 설명드리냐면 지금 나스닥도 같은 연계를 좀 받고 있습니다. 흐름에 같은 연계를 좀 받고 있기 때문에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국내장이 무너질 때 나스닥도 사실 같이 무너졌었고, 엄밀히 말하면 먼저 무너졌었고, 지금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는 국면도 국내장이랑 흡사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런 과정들을 염두에서 볼 때 지금 시장 상황을 상당히 신중하게 바라보셔야 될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내용들 어떻게 지켜봐야 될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서 오늘 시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국내 증시는 전장 대비해서 1.67% 정도 상승을 하면서 4100에 근접을 하고 있는데요. 전거래일에서 하락했던 2.9% 정도의 주가의 거의 절반 이상을 지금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일단 낙폭 구간에서는 빠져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추세적으로 봤을 때 빨간색 선인 21선을 타고 지지를 받으면서 타고 돌아나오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 이러한 모습이 어디서도 보이냐면 나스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은 지금 이게 나스닥 종합주가지수이고요. 그럼 나스닥 선물지수로 살펴보시면 나스닥 선물도 일봉으로 보시면 21선을 타고 넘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요렇게 21선을 태워서 넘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나스닥보다는 국내장이 다소 빠른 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나스닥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먼저 선행하고 있는 국내 증시를 먼저 편성해서 바라보는 편이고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1차적인 지지력들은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여집니다. 문제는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문제예요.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문제인데 무슨 내용들이 나오고 있느냐. 지금 계속해서 AI 버블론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 AI 버블론이 이게 지금 그저께 처음 나온 게 아니라 사실 이건 10월 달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증시가 빠질 때만 되면 사실 제일 많이 써먹는 재료가 AI 거품론이죠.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아시겠지만 AI 사업 쪽에 들어가고 있는 돈이 수백조 원이 지금 들어가 있단 말이죠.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이게 지금은 투자 단계가 되다 보니까 비용 지출이 너무 높고요. 비용 지출이 높다 보니까 여기에 따른 영업이익에 대해서 사실은 확신을 못 갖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 이제 미래를 바라보고 투자하고 있는 장기 투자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시세가 예를 들어서 현재 시세가 나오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아마 저러한 부분들이 크게 부담이 안 될 텐데, 아시다시피 지금 주가 자체가 올라온 것이 뭐 올 한 해 내내 올라왔었고 작년에도 계속 올라와 있었단 말이죠. 그렇게 바라볼 때 현재 나타나는 그런 이슈들이 당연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현재 위치가 신고가 위치에서 leveling을 하고 있으니까 저러한 이슈들이 나올 때 자연스럽게 차익 실현 매물로 환수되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 주가가 부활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그렇다고 하면 미국장과 우리나라장이 굉장히 흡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전략적으로 선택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다시 이제 나스닥 쪽으로 좀 넘어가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장이 아침에 갭상승으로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갭상승으로 출발한 뒤에 보시다시피 바로 상승폭을 모두 반납해서 보합까지 조정을 받았고, 보합까지 조정을 받은 이후에 지금 추세를 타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죠. 자, 제가 오늘 매매 이용했던 것은 저기수를 이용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아까 11시에 매수를 잡아서 조금 전에 마무리를 쳤는데, 오늘의 분봉을 바라보시면 같은 그림이죠. 먼저 상승을 해 있었고, 이거는 새벽 5시였고요. 상승을 해 있었고, 그 뒤에 조정을 받고 저점 테스트를 한 뒤에 국내장과 따라서 자연스럽게 반등을 하는 구조입니다. 이제 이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AI 버블론에 관련돼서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브로드컴이라든지 모두 관련 있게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그룹 등이 반도체 플러스 로봇까지 연동되고 있는 과정이니까 국내장의 흐름과 같이 연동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상당히 오전치고 좀 잘 나오는 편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에서 주가의 관점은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자, 그럴 때는 이렇게 짧은 분봉을 보시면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그림으로 보이지만, 넓게 분봉을 잡아놓고 보시면 보시다시피 주가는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우하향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어제도 반등을 경제지표가 괜찮게 나오면서 반등을 줬는데 결국은 이 추세단에 맞으면서 재차 밀려버리는 구조를 보였거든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면, 현재 기초적으로 나오고 있는 매도 압력이 높다라고 우리가 인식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압력이 높다라는 얘기는 차익 실현이 있다라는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불확실성 속에서 계속해서 싸움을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현금 확보를 하는 그러한 과정들을 현재 시장이 반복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더라라고 이해를 하셔도 전혀 무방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현재는 추세적으로 완전하게 무너지는 그런 구조는 당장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좌측에서 올라왔던 이 추세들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너지더라도 빠른 회복 탄력성을 가져가고 오히려 반발력을 가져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근데 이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이 고가권에서의 이런 식의 가격 형상을 오랫동안 만들기 시작하면 어떤 현상으로 드러나냐면 결국은 매물 압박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때는 쉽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이 길어지고 있다는 것이 계속 염두를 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미국이 셧다운 중이죠. 미국이 셧다운 중인데 지금 최장기간 셧다운으로 넘어가면서 지금 역대 최장 36일째고 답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엄밀히 말하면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셧다운 여파에 증시가 영향을 받고 있다고 봐도 전혀 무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크게 level up을 안 하고 있죠. level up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고가를 만들고 있는데 어찌됐든 셧다운은 정리가 될 겁니다. 그쵸? 정부가 계속 마비 상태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셧다운을 정리를 한다고 할지라도 시장이 지금 위치에서 방향을 계속 타진을 하지 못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지금 버팅기고 있는 관점이거든요. 근데 이게 완전히 재료가 소진됐을 때 얻어 맞아버리면 그 데미지가 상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데미지가 만만치 않을 수 있다. 제가 대표적으로 예를 들었던 게 오늘 이제 실적이 나왔던 퀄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실적 자체는 괜찮은데 지금 보시면 고가를 이미 먼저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 고가를 날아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료를 한번 만들어낸 이후에 시세를 때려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를 가져가지 못하는 상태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퀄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인데 역시나 같은 시기에 고가를 만들고 계속 밀려나가고 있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애플 같은 경우도 같이 한번 보시면 애플도 마찬가지로 고가를 만들고 밀려내려가고 있는 구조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종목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특징들이 뭐냐면 대체적으로 10월 달에 10월 말경에 대체적으로 고가를 한번 만들어 놨고 고가를 만든 상태에서의 매물 소화를 계속 거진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고가권에서 매물 소화가 높아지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느냐, 결국은 이 하단에서의 지지력을 소실되는 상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하단에서 해당 부분들이 소실돼서 무너졌다라고 했을 때 그 이후의 문제점이 좀 나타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차트를 하나 같이 보여드릴 텐데 비트코인을 같이 한번 봅시다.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도 조정권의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떠한 상태를 좀 보이고 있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 같은 경우도 고가에서 이미 가격 형성을 충분히 하고 나서 계속 옆으로 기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이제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질질질 이제 밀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좌측에서 올라왔던 추이가 강하기 때문에 단숨에 무너지지 못해요. 왜냐하면 받쳐지고 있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모멘텀에 의해서 잠시나마 위아래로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그 뒤에는 결국은 본질적인 것으로 돌아가는 회귀성이 있거든요. 그 회귀성을 봤을 때 여기에서 올라왔을 때 있었던 매수자들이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매수자들의 힘이 기존에 강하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 고가에서 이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좌측에서 올라왔을 때 물량들이 소진되면서 하단의 지지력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던 국내장에 대한 브리핑을 같이 비교를 해서 보자면 국내장에서도 마찬가지의 설명을 드렸죠. 무슨 설명을 드렸냐? 제가 저희 쪽 채널을 통해서 써드렸던 내용인데 지금 4200포인트에 대해서 시세를 형성하기 시도를 지속하고 있지만 앞서 설명한 것처럼 4000과 4100에서 두 턴 지지력을 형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차익 매물에 쏟아질 때 해당 구간에 소화될 수 있는 부족 부분 때문에 낙폭이 커진다라는 부분을 써드렸어요. 이게 왜 이러한 글을 써드리냐면, 자 보실게요. 자, 국내장을 보면 4000포인트 차트를 좀 크게 보여드리면 4000포인트가 여긴데 4000포인트에서 그냥 수직으로 때려 올려버렸어요. 이렇게 그냥 쌌죠. 근데 보시면 4000포인트에서 캔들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니거든요. 지켜낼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쏟아질 때 4000이 그냥 깨져버리는 거예요. 어저께 그냥 깨진 거죠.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좌측의 힘이, 보시면 어제 지지를 받았던 위치가 21선이긴 하지만 기존에 있었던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들이거든요. 3900을 밟고 튀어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구간이 너무 얇았다라는 거죠. 여기 구간이. 근데 이거를 거꾸로 해석을 해보면 돼요. 이걸 거꾸로 해석을 해보시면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 허리라인 자체가 굉장히 두터운 지역은 지금 보시다시피 어저께 한번 그저께 무너졌지만 단칼에 깨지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 자체 구간이 워낙 두텁게 매물 형성을 해버렸잖아요. 캔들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10개 구간대 10일 동안 여기를 지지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어지간해선 단칼에 부셔버리기가 쉽지 않아요. 깨지더라도 이렇게 깨지더라도 이렇게 말아 올라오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이 기간만큼 비례하게끔 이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걸 우리가 카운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상대 일수만큼 카운팅이 되어버리면 이 뒤부터는 여기가 이제 깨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시그널이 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최근에 원래 매수 포지션 잘 안 쓰려고 하는데 아직은 힘이 좀 있다 보니까 매수를 좀 사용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의 리듬이 다소 변질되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은 되어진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좀 딥한 내용들입니다. 계속해서 딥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채널 하단에 있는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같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장이 워낙 어려운 장입니다. 지금 장이 워낙 어려운 장이고, 환율이 제가 이 업계에서 지금 16년째 17년이 돼가는데 환율이 1446원을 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뻗대는 거는 제가 진짜 손가락에 꼽게 봅니다. 거의 못 봤습니다. 사실 환율이 이 정도면 문제가 좀 있어요. 환율이 2025년도가 이런 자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2025년도가 있었는데 사실 지금 환율을 비교를 하면 2025년도 2월달 구간 정도인데, 그럼 거의 주가가 요 정도 수준입니다, 여러분. 요 정도. 물론 이제 이때와 이때는 좀 격이 다르긴 한데 거의 근 1500포인트 차이가 나거든요. 굉장히 갭이 좀 있어요. 환율이 지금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부담이 되고 있는데, 이 부담이 되고 있는 과정을 어떻게 소화를 할 것인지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을 투자하더라도 이게 AI 섹터로 통해서 전 세계 증시가 지금 맞물려 돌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뭐 국내장을 투자하든 미 선물을 투자하든 미국 주식을 투자하든 지금의 설명드리고 있는 전체적인 view 밸런스에 대해서는 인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점 한번 주목해서 꼭 보시면서 좀 더 깊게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쪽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희 화면 하단부에 보시면 LS증권 해외선물 상승하락 맞추기 이제 이벤트가 거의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LS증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이벤트 창에 들어오신 다음에 수수료 이벤트는 많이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로지수 수수료 이벤트를 해보시고, 제가 원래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K사 쪽을 이용하다가 지금 LS증권도 같이 병행해서 이용하고 있는데 거래 굉장히 잘 됩니다. 거래 굉장히 잘 되고 제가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크게 불편한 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소 뭐 색깔 이런 게 좀 눈에 안 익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 눈에 익어가는 과정이 있고요. 그래서 수익도 꾸준하게 잘 뽑히는 것 같습니다. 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상승하락 맞추기 이벤트, 저도 오늘 참여하는 날인데 이게 아시겠지만 목요일까지만 됩니다. 목요일이 오늘이고요. 오늘까지 거래가 되고, 직접 참여하시면서 경품은 아이패드 에어 13, 신세계 상품권, GS칼텍스, 굽네치킨 등이 있네요. 한번 저도 오늘 참여를 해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들은 여러분에 맞춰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저장된 내용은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중에 up and down을 맞추면 좋을 것 같고, 지난 시간엔 제가 나스닥을 다우를 했었군요. 오늘은 나스닥을 좀 해볼게요. 나스닥은 아래쪽을 찍을 거고, 오일은 지금 천연가스라죠. 날씨가 추워지고 있으니까 up하고, 골드는 지금 약간 소강 상태이긴 한데 기술적으로 아직은 좀 살아있는 느낌. 지금 나스닥과 코스피 설명드린 거와 같은 맥락이 있어서 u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기로 해서 최종값으로 참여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 맞게끔 참여하신 다음에 당첨 확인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 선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거래소는 LS증권과 롱숏클럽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CME 거래소에서 같이 진행이 되나 봅니다. 그래서 확률은 50% up and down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파생왕 송대표 채널에서 요즘 관심이 많이, 많이 주셔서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고 있으시고 또 많이들 봐주고 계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열심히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긴 한데 제가 요즘 매매 시간이 좀 바쁘다 보니까 좀 아주 자연스럽게 많이 촬영을 못 해드린 것 같습니다. 가급적 많은 양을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